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대단지 아파트가 옆에 있어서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좋고요. 거기다가 초당초등학교는 도보 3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내국인 기준으로는 무입주까지 가능한 현장이고, 만약에 외국인 분들이면 입주금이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는 필요한 현장입니다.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로 되어 있고요. 금액은 3억 초반대로 나와 있어서 가성비 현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 들어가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안 내부 들어왔고요. 보시면은 현관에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3칸인데 중간에 허리선반 있고, 하단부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놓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단열과 소음 차단 효과에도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소파는 3인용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반대편에는 아트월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TV를 놓으신다면은 이쪽에 놓으시면 더 이쁜 효과가 날 것 같고요. 상단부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사이즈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 사이즈가 결코 작지 않다고 보실 수가 있고, 이쪽 보시면 비디오폰 컨트롤러, 보일러, 온도 조절기, 각종 조명 스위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는 게 이 집에 대한 정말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구조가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가 2개인데 주방 옆에 베란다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식탁등도 잘 나와 있고 아일랜드 식탁 디귿자로 주방이 꾸며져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상단부 보시고 하단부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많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싱크볼은 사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깊이감도 더 깊게 되어 있고 넓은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주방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환기도 굉장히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상부 쿡탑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만약에 이게 싫으신 분들은 이걸 떼어내고 인덕션 하이라이트로 변경하셔도 되고, 이쪽 보시면 전기밥솥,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 자, 주방 옆에 베란다 한번 볼게요. 자, 주방 옆에 베란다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주부분들 동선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수전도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여기에다가 워시타워 아니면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베란다에도 환기창이 있습니다. 자, 이제 각 방들 보여드리기 전에 메인 욕실 보여드리고 각 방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자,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코너 선반 2개, 젠다이 시공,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보실게요. 자, 안방이고요. 안방도 사이즈 적어드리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상단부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정말 쾌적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안방에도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이 집에 대한 장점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 자, 부부욕실 보겠습니다. 자, 여기 부부욕실에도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이 들어갈 만큼 큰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자, 코너 선반 2개가 있고요. 수납장 있고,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맞은편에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자, 자녀분들 방으로 쓰라면은 무조건 이 방을 첫 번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길이가 3m 이상 나오기 때문에 가구 배치도 훨씬 더 넉넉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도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 가서 각 방의 밸브를 안 잠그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이고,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 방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만약에 드레스룸으로 하신다면은 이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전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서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요. 이쪽에 빨래 건조대도 있습니다. 자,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만들면은 정말 동선도 많이 아낄 수가 있어서 좋을 것 같고, 자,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자녀가 두 분이시면은 여기도 사이즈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주방 옆에 베란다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여기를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셔도 정말 좋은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 거기다가 베란다도 2개인 현장, 주방 창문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사리역 도보권으로 이용 충분히 가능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